자, 파이에서 연속이다? 정의. 표를 그려라 뜻인 거야. 표를 그려서 따져라 이거지. 파이, 파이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에서 이 합성 함수가 연속이다 이거지. 합성 G를 먼저 한다. 단계별로 풀어라 이거지. G를 한 후에 뭘 해라? F를 해라 이거지. 이때 나오는 이 세 개의 극한값, 극한값이 어떻다? 같냐 이 뜻이라고. 자, 근데 합성함수 극한에서 중요한 게 뭐야? 이 중간에는 뭐 해야 돼? 극한을 적으면 망한다는 거지. 됐죠? 그럼 시작해보자. 파이를 대입해, 파이 마이너스부터 넣어보자. 지엑스에다가. 자, 파이 마이너스는 일 번, 이 번, 삼 번식 중에 어디다 대입을 해야 돼? 이 번. 파이보다 작다 했으니까 파이를 여기 넣어야겠지? 그럼 지엑스가 x잖아. 그럼 파이 마이너스를 넣었다고 파이를 적으면 큰일 난다. 뭐를 적어야 돼? 파이 마이너스를 그대로 적어야 돼. 물론 여기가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별로 의미는 없긴 한데 그래도 적어야 돼. 만약 여기서도 문제가 어떨 수도 있어 또. x가 파이보다 작을 때 클 때로 나눠줄 수도 있잖아. 그럼 그냥 파이 발하면 큰일 나는 경우가 생기겠지. 솔직히 얘가 연속함수니까 별 문제는 없는데 하여튼 그렇다 이거지. 그럼 파이를 넣어봐. 파이 넣으면 뭐 나와? 비파이. 파이 플러스도 여기 넣어야겠지? 그럼 걔도 비파이 플러스가 되는 거지. 왜 자꾸 전화가 와? 이해돼요? 그럼 어떻게 돼 이제? 얘를 갖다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 뭐 근데 어차피 뭐 연속 함수인데 그지? 그냥 뭐 이런 거 개무시하고 넣으면 돼. 자, 파이는 뭐 어떻게 되나? 사인 파이가 얼마야? 빵이잖아. 그럼 코사인 파이가 마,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됐냐? 돼요? 그럼 비파이를 갖다 집어넣으면 아, 좀 좁네. 비파이를 집어넣으면 사인 제곱 비파이 맞냐? 플러스 얼마? a 코사인 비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아무튼 그렇다. 자, 그 다음에 비파이 플러스를 넣으면 어떻게 되나? 뭐 똑같겠지? 왜? 연속 함수인데. 그럼 결국 이 두 개의 값이 어떻게 되는 거야? 같다가 되는 거지. 오케이? 뭐라? 마이너스 a와 뭐가 같아야 돼? 사인 제곱 비파이 플러스 a 곱하기 코사인 비파이가 어떻게 돼야 돼? 같은 값이 뭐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한다는 거야? 그치. 이게 a 값에 관계없이 성립을 해야 한다는 거지. 그럼 이게 a가 난 뭐가 된다는 거야? 그치. 항등식이라는 뜻인 거지. A 값에 관계없이 등호가 성립합니다. 이 뜻인 거야. 그럼 결국 이거 뭐 계수 비교 그죠? 맞냐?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되냐? 얘는 뭐가 되고? 뭐 방법이 없냐? 방법이 있냐? 그지? 그럼 얘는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 말인 거야. 그럴 수 있는 b는 뭐냐 이 뜻이라고. 안 그래요? 뭐 사인이 빵이 되려면 b가 뭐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 b가 일이 될 수, 영이 될 수도 있긴 해, 그지?
영, 그지? 그 영이 돼버리면 어떻게 돼버려? 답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비 영은 안 된다 이거. 이렇게 찾아봐야겠지. 아니야. 그럼 또 뭐가 될 수도 있어? 일이 될 수도 있잖아. 일 되면서 꼭 어, 되잖아. 이, 택도 없죠? 삼, 되잖아. 아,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엔 마이너스 맞다 이거지. 내용이 없죠? 자, 그냥 어떻게 풀면 된다? 특정한 x값의 연속이나 극한 문제는 무조건 이 표를 통해서 극한을 풀어가는 거야, 그냥. 그래서 정의를 쓰면 간단하게 답이 나온다는 거지. 오케이? 지연, 이해돼? 오케이.